오늘은 전에 한번 광고를 했던 명조 워더링 웨이브 쇼케이스가 열린다 해가지고 시청하는 시간. 여기는 명조 유튜브고요. 진짜 예쁜 영상들 많다고 그랬죠. 명조의 멋있는 이런 트레일러 이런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빨간 줄 꺼여져 있는 거 보이죠? <laughs> 아, 그때 정신나게 봤거든요. 다들 완전 감탄하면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이렇게 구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뇨뇨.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식 사이트 글로벌 사전 예약 인원수 3천만! 5월 23일 공식 런칭 얼마 안 남았잖아. <laughs>
쇼케이스 진행을 맡은 저는 게임캐스터 레나 김지입니다.
아, 목소리 너무 좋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캐스터 박동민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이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기염을 연기해주신 우리 남도형 성우님과 그리고 양양 성우이신 우리 이유리 성우님과
와!
기나긴 밤과 동행하길 선택한 것에 결코 후회란 없다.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변하든 전 언제나 곁에 있을 거예요. 당신이 저를 필요로 한다면 영원히 제가 당신의 곁을 지킬 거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조에서 양양을 연기한 성우 이유리입니다.
아우, 아우, 너무 좋아요.
명조의 이야기는 솔라리스라고 불리우는 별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솔라리스가 비명이라는 이상현상을 겪은 뒤 알 수 없는 미지의 존재들이 태어났고 오래된 법칙은 효력을 잃었으며 전례 없는 재앙이 대지를 휩쓸게 되었습니다. 플레이어는 우연히 이 세계의 방랑자가 되어 이 별에서 기억과 자아찾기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여정 속에 여러분은 무수한 공명자 동료들과 만날 수 있으며 그들과 함께 비명을 뛰어넘는 여정을 함께하게 될 텐데요. 공명자란 명조 세계에서 공명 어빌리티를 갖고 있는 캐릭터들로서 그들은 특정한 원소와 공명을 일으키고 그 주파수를 감지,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신체에 있는 성운을 통해 공명 어빌리티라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귀여워. <gasps> 잘생겼어. 와.
안녕하세요. 쿠로게임즈 해외 지역 한국 퍼블리싱 총괄 빌입니다.
우와.
명조에서 방랑자 여러분은 체력의 제한을 받지 않고 달릴 수가 있고 수많은 지역 곳곳에서 건물의 벽이나 산을 만나게 되었을 때 수직으로 달리는 파쿠르를 한다거나 공명자를 빠르게 체인지해서 활공을 하거나 때로는 수영도 가능합니다.
맞아요. 맞아. 근데 저게 하나도 안 끊겼어.
그리고 금주성을 비롯한 두 포인트를 만들어 더욱 빠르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민첩하고 부드러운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나 그게 소름이었어. 진짜 부드러워요, 게임이. 잔버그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요. 버그가 있었다면 내 실력이었지. <laughs>
명조에서는 액션 RPG라는 타이틀에 걸맞도록 일반 공격, 강공격, 하단 공격, 공명 스킬, 공명 해방 등 다양한 타격과 스킬 세트에 이어 공중 공격까지도 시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이거.
저스트 회피, 패링, 그리고 특수한 에코를 통한 색다른 공방 전환 메커니즘을 구축해 전투를 위한 별도의 대책을 제공합니다.
맞아, 맞아. 싸울 때 너무 재밌어요.
명조의 특징 중 하나인 잔상을 빼놓을 수 없겠죠.
오.
저희는 각각 지역의 잔상의 보스를 배치해 두었습니다. 이것이 비명강림 이후 파멸에 따라 나타난 이상현상 혹은 재해가 구현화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 오. <gasps>
잔상을 처치하면 확률적으로 잔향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 이 남겨진 잔향은 단말기, 즉 호리병을 통해 에코로 변환되어 전투에서 이용할 수 있는 힘이 되어줍니다.
내가 썼던 거다. <laughs> 저게 진짜 귀여워요. 직접 잡아가지고 그 아이로 이제 이용해서 스킬을 쓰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어떤 아이를 잡았냐에 따라서 다 달라져요. 그게 진짜 신기해요.
성우님들은 모바일로, 저희 MC들은 PC로 플레이를 해서 보스 타임 어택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에?
빌림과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데,
에?
쿠로의 명예를 걸고 승부를 해드리겠습니다.
와! <laughs>
와, <laughs> 먼저 우리 도영 성우님 어떻게 이기실 자신 있으십니까?
네. 아, 그럼요. 네.
와!
자신 있고요. 애착이 있는 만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이유리 성우님 어떻게 이기실 자신 있으십니까?
물론입니다.
오!
와,
넘겨보게.
생각보다 되게 멀리서도 오거든요.
오!
예, 잘
오,
오!
쳐냈는데요.
오!
근데 지금 타이밍 살짝 어긋났죠.
오!
그렇습니다.
오!
자, 기염이 확실히 높은 공격력을 자랑하는데 여기 자체가 굉장히 좀 좋게 구성이 되어 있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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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 지금 여기에 좋았어요.
맞습니다.
지금 딜 타임입니다.
자, 여기서!
오!
네, 이제 프리 딜이었기 때문에 딜이 잘 들어갔고요.
네.
이제 체력 어느 정도 깎아냈는데
오! 와, 싸울맛 나겠다, 진짜. 아,
모자랄 것 같은데요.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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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잠깐만요!
자, 지금 양양 반짝이는 거 이용해줘도 되고.
엄청 잘하시잖아!
네.
자, 마무리가!
와!
2분 49초.
그래서 여기서 큐티라고, 이른바 큐티라고 불리우는, 네, 교체를 해주는 것도, 아,
어이구.
네, 아, 네.
이유리 성우님 지금 잠깐 당황했죠?
아니 이게 일반.
<laughs>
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분의 1 정도 남아있는데,
맞아, 좀만 더!
오, 또 쳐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데미지 계속해서
오!
와!
추가하고, 자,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지금 프리 딜이에요. 지금 프리 딜이에요. 기염 꺼내도 돼요?
자, 끊으세요, 꺼내세요!
좋았어요. 이런 교대 액션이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데미지 확실하게 누적시키면서 마무리!
오!
와!
자, 그렇다면 지금 남도형 성우님께서 굉장히 긴장 어린 표정으로 자리에 앉아 계신데 <laughs>
<laughs>
자, 이유리 성우님 3분 10초.
<laughs>
아!
그래요. 아, 역시 기염이 답이죠.
네.
<laughs>
<laughs>
오!
다르다.
오, 좀, 아니, 미쳤는데?
오.
사실 저희도 지스타부스 때부터 같이 또 이유리 성우님하고 같이 행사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플레이를 오래 하지 못했어요.
와! 연기도 너무 잘하시고. 와! 와우!
체험 형식으로 잠깐 했기 때문에 핑계를 대자면 저희도 좀 조작이 조금 동민님에 비해서는 미숙할 수 있지만 열정으로 했다면 지금
맞아요.
오!
와,
와,
와.
진짜 다르다.
벌써
와, 미쳤, 와,
와.
HP가 반까지 깎인 모습입니다.
딜이 왜 이렇게. 아, 야, 끝나!
야, 벌써? 이게 교체하는 이 타이밍을 진짜 굉장히
끝났어.
우와,
잘 알고 있고, 오! 마무리!
뭐야 이게 벌써 뭐야 벌써?
두 분 성우님은 진짜 너무 놀라셨는데요?
<laughs>
아, 끝난 거예요?
그 뭐지?
네.
뭐야 저게?
와,
<laughs>
와.
멋있어.
54초!
에?
와,
와. 자, 이제 시작합니다.
와, 뭐지?
근데 저보다 좀 빨리 따라붙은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셉니다, 이거.
와, 와!
와,
에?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시간대가 좀
와. 여기에서?
너무 세게 들어가는.
와!
아니, 그러니까.
프리딜 타이밍은 아니에요.
우와, 진짜 빠르다.
오,
와,
와.
어, 잠깐만.
와,
잠깐만요.
야, 이러면
아유.
어,
<laughs> 아니, 뭐,
아니,
어쩌면.
같은 캐릭터 맞냐고?
잠깐만요. 지금 절 기만하시는 건가요? 죽일 거면 그냥 죽여라!
아니, 너무 부리시는데요?
와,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유저들이랑 같이 놀린 거밖에 안 되지 않나요, 이거?
아, 와! 오!
야, 여기서 앙코!
와, 귀여워!
<laughs>
잠깐만, 근데 제가 지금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 시간은
우와!
마무리가
약간 벌써 두려워요.
와, 엄청 시원하다.
엄청 빠르다, 진짜.
와,
아, 아니 이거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요, 저도.
와.
와!
자,
와,
지금 승리를 확신했어요,
<laughs>
<laughs> 저 거북이
이거.
자, 시간은 59초였습니다.
춤추고 있어. 에!
아,
아, 이게 거북이 댄스만 안 쳤어요.
거북이 대.
<laughs> 이길 수 있는 거였는데.
원래 사자는 토끼를 사냥할 때도 전력으로 승부합니다.
아, 근데 이게 이긴 게 맞냐?
아.
예, 저의 승리네요.
아.
<laughs> 자, 그러면 사전 예약 보상 이벤트가 전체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와, 뭐야?
모든 서버의 방랑자님들께는요, 게임 내 우편을 통해 회오리의 무늬 총 20개, 별의 소리 200개, 야귀의 혼 시리즈 무기 1개 선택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정식 출시 후에 이 게임 내 우편함을 열어서 보상 확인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오. 아.
캐릭터 이벤트 야밤의 청룡을 통해서 한정 5성 캐릭터 키염을 획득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오. 오.
한정 5성 무기인 청룡의 천장을 획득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오. <laughs> 청룡의 천장.
그리고 6월 13일부터는 캐릭터 이벤트 튜닝 뇌우의 광란을 통해 한정 5성 캐릭터 음림을 획득할 수 있고요.
와, 얘 너무 예쁘다. 음림. 와.
무기 이벤트 튜닝에서는 한정 5성 무기인 꼭두각시의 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와.
최대 80번 튜닝을 하면 반드시 5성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50%의 확률로 픽업 5성 캐릭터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 튜닝에서 얻은 캐릭터가 픽업 5성 캐릭터가 아닐 경우 다음 얻게 될 5성 캐릭터는 반드시 픽업 5성 캐릭터로 정해집니다.
오.
그리고 무기 이벤트 튜닝에서도 최대 80번의 튜닝을 통해 한정 5성 무기를 반드시 획득할 수 있는데, 이렇게 획득한 한정 5성 무기는 반드시 픽업 5성 무기입니다.
오.
와, 반드시 100%.
오.
방랑자 여러분들께서는 캐릭터 이벤트 튜닝 기간에 기염과 응림의 전투 느낌을 직접 체험하면서 공명자에 대해서 사전 숙지를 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에?
초보자 튜닝에서는 최대 50번 튜닝 시 5성 캐릭터를 반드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10번의 튜닝에 소모되는 회오리의 무늬는 8개밖에 안 된다는 사실. 즉 회오리의 무늬 40개만 있으면 5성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에?
뿐만 아니라 초보자 튜닝에서 5성 캐릭터를 획득하면 초보자 자유선택 튜닝이 개방됩니다.
와?
이 특수한 튜닝에서는 방랑자님이 원하는 레귤러 5성 캐릭터를 선택하여 튜닝을 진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최대 80회 튜닝으로 100% 원하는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 오.
결론적으로 이 두 가지 이벤트 튜닝만으로도 최소 2명의 5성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다는 사실 놓치면 절대 안 되겠죠?
캬, 이거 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5일차 출석 체크 시에 바로 사성 캐릭터 카마가 지급됩니다.
에?
회오리의 무늬 40개, 별의 소리 1600개, 그리고 5성 동현 시리즈 무기를 하나 선택해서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와.
날자 비첨 동호회 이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야? <laughs> 동호회요?
금주성 각지의 도전을 완성하기만 하면요, 별의 소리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laughs> 아.
포기하지 말고 꼭 도전해보세요.
와! 아, 재밌겠다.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6월 4일부터 7월 3일까지 총 1개월간 달콤커피와 콜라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달콤커피?
제휴 세트를 구매하시면 선착순으로 포토카드, 게임 쿠폰을 비롯한 여러 가지 굿즈를 받으실 수 있고요.
와! 굿즈요?
달콤커피 교대점에서는 방랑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포토존! 와!
6월 3일부터 6월 23일까지 맘스터치와의 콜라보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 <laughs>
명조 세트 구매 시에 선착순으로 명조 게임 쿠폰과 포토카드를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한동안 싸이버거 먹어야겠네.
27일부터 6월 2일 일주일 동안 홍대 건물 옥상에 나타난 크라운리스를 직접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저희랑 같이 크라운리스 레이드 가실 방랑자분들은 홍대로 꼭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我是索伦，终于又再次和大家见面了，我真的非常非常的开心。
와!
其实回顾明朝的开发，初衷就是希望可以带给大家一个全新的开放世界动作游戏的体验。 <laughs> 但想象很美好嘛，实际做起来、实践起来肯定是困难重重嘛。
어.
虽然还是经历了不少的磕磕绊绊，但真的是因为漂泊者们的关注和严格的鞭策，才让我们可以今天这样的一个面貌，把明朝带给大家。
어.
接着，为了感谢这一路以来各位漂泊者们的支持，我们将会在游戏正式公测之后，为全体漂泊者们额外送上10枚幻生波纹，同时再加10枚福金波纹。最后，感谢镜头前的你对明朝一直以来的支持。
어.
我们5月23日在明朝的世界不见不散吧，拜拜。
오! 와, 바이바이. 오! 뭐야? Love you. <laughs> 와, 뭐야?
맥스토어 런칭이 확정되었습니다.
오!
와, 대박.
맥?
다양한 플랫폼에서 함께할 수 있는 명조 워더링 웨이브 5월 23일 오전 11시 서버 정식 오픈과 함께 재미있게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아니. 안 되는 게 뭐예요? 오.
우리 솔라리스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와. 뭐야?
쿠키 있어요.
<laughs> 와! 아, 뭐? 귀여워. SD. 귀여워.
당신은 과거의 그 사람, 문헌 속 그 사람일 수도 있어요.
아니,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 뭐지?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와서 진실을 놓치고 싶진 않겠지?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시면 방랑자도 자신만의 선택을 할 거라 믿어요.
오. 뭐지?
아, 그들의 말이 맞았어. 넌 역시 특별한 사람이야.
여기 있었네?
와.
네가 움직이는 스타일을 보아하니 확실히 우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넌 규칙을 만드는 양치기와 규칙을 깨는 검은 양 중에 어느 쪽이 되고 싶어?
헉! 그때 우리 봤던 헉. 오늘 명조 워더링 웨이브 쇼케이스 같이 보기 너무 좋았습니다. 킹야. 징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내 거다.
하면은 복이 와요.
Good.
해피 해피 해주세요. 킹아.